세계여행을 떠나서 300일간 23개국 65도시 220곳의 카페를 여행하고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 29살에 창업을 해서 첫 번째 카페는 제가 열고 3개월 만에 이제 코로나가 왔어요. 폐업을 하고 나니까 저한테 빚이 1억 정도 있더라고요.
그럼 이 카페가 두 번째 카페이신 거예요?
네, 여기는 이제 최고 매출이 1,500에 3,000 사이? 저는 디카페인 커피 전문으로 하는 카페 디카페이너를 운영 중인 대표 지다원이라고 합니다. 전 29살에 창업을 해서 지금 3년 정도 됐고요. 현재는 32살입니다. 제 고등학생 때부터 알바로 시작해서 커피 경력은 한 4년 정도, 그 창업 전에 4년 정도 됐고요.
네.
제가 군대 생활을 한 4년 6개월 했거든요.
네.
중사로 전역을 하고 거기서 모은 돈으로 세계여행을 떠나서 300일간 23개국 65도시 그리고 220곳의 카페를 여행하고 돌아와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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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게 첫 카페이신 건가요?
네, 여기는 이제 제 두 번째 카페고, 첫 번째 카페는 이제 그 우연한 기회로 첫 창업을 그 지인분의 장소에서 이제 열게 되었는데, 제가 열고 한 3개월 만에 이제 코로나가 왔어요.
네.
1년 운영을 좀 못하고 폐업을 결정하게 돼서 폐업을 하고 나니까 저한테 빚이 1억 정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1억 정도의 빚을 지시고 폐업을 하셨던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럼 이 카페가 두 번째 카페이신 거예요?
네, 여기는 이제 배달하고 테이크아웃 전문으로 하는 카페를 열었습니다.
네.
잠시만요.
근데 처음 배달 위주로 그 사업을 구상하셨을 때 걱정은 없으셨어요?
네. 네. 걱정이 있었죠. 있었는데 사실 사람들이 그 다 망해가는데 어떻게 2호점을 낼 수 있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물어보.
근데 저는 좀 궁금했던 게 이게 코로나 때문에 안 되는 건지 내가 만든 게 맛이 없어서 안 되는 건지는 확인하고 망할 때 망하더라도 그건 알고 싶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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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배달 매장에서 내가 음식을 손님들한테 제공해보고 그 평가를 한번 봐보자. 이렇게 해서 와서 두려움보다는 아, 난 이건 꼭 확인하고 싶어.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한번 승부를 걸어보자 뭐 이런 생각도 있으셨겠어요.
네, 좀 이건 마지막 한 수다. 이런 느낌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실패 후에 이제 재기를 하신 건데 이 공덕점 같은 경우는 얼마나 투자를 하셨어요?
보증금으로 1,500만 원 들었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집기나 재료비, 인테리어 해가지고 또 1,500만 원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총 3천만 원 투자된 카페입니다.
매출이랑 순수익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
여기는 지금 매출이 한 2,500 정도 나오고 있고 저희는 순수익을 한 20% 정도 잡고 있습니다.
네. 혹시 최고 매출도 여쭤봐도 될까요? 오픈 이래로?
최고 매출이 1,500에 3,000 사이?
아, 진짜요?
<laughs> 네.
근데 지금 유튜브를 운영하시잖아요.
네.
네, 거기서 어떤 걸 주로 얘기하고 계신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전문적이진 않지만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도움을 드리는 것을 이제 유튜브에도 올리고 또 이제 카페 브이로그도 올리고 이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성공적으로 이제 카페 창업을 이제 하셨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면은 그 카페 창업할 때 어떤 걸 조금 주의 깊게 해야 되는지를 좀 설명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비 사장님들이나 초보 사장님들이랑 대화를 할 때 꼭 그 말씀드리는 그 네 가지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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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첫 번째는 아이템, 컨셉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위치와 상권, 그리고 세 번째는 비용, 그리고 네 번째는 인테리어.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네 가지인데 제가 이 네 가지를 꼭 순서대로 고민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첫 번째가 이제 컨셉이라고 얘기하셨는데 컨셉이라는 건 어떤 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다른 사장님들이랑 비교했을 때 우리 가게의 강점 아니면 나만의 아이템 뭐 이런 게 뭐가 있을까, 이제 그런 걸 항상 고민을 좀 탄탄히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여기가 디카페인을 컨셉으로 잡았던 것처럼 컨셉이 명확해야 된다.
그렇죠. 이 희소성이 좀 있어야 돼요, 이 시장에서.
타깃하는 주 고객층은 누가 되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주로 40대 그 여성분이 가장 저희 이제 메인 고객층이시고, 카페인 걱정은 또 덜어드릴 수 있는데 심지어 맛도 있게 해드리면 지금은 이 시장이 좀 작아 보이지만 그 작은 분들한테 1순위가 되면 오히려 우리가 좀 가치를 인정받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서 사실 좀 과감하게 방향을 틀었죠. 임신을 하셨거나 출산하고 뭐 수유를 모유수를 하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리뷰를 엄청 다세요.
네. 네.
뭐 저희는 한 줄기의 빛이라면서 네, 이제 맛있는 디카페인 커피를 팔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진짜요? 네.
이런 리뷰도 정말 많고, 네, 그래서 좀 보람을 느끼죠.
네. 위치랑 상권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사실 디카페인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곳이 어디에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근데 여기를 꼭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오피스보다는 일반 가정집이 더 저희 커피를 마시겠다 이런 생각으로 여기 들어왔고요.
네. 네.
배달 어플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요.
네.
우리 가게가 노출되는 지역이 기본적으로 이제 보장되는 거리가 1.5km 그리고 3km 이 정도거든요.
네.
그래서 날씨가 안 좋아도 그 주문을 받으려면 1.5에서 3km에는 그런 이제 두터운 이제 고객층이 꼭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아파트의 영향도 있다고 하시던데 그건 무슨 의미예요?
배달비보다는 이 디카페인 한 잔을 맛있게 먹는 거에 더 가치를 두는 분들이 있는 곳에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 브랜드 있는 아파트들이 있는 곳에 가자.
네. 네.
이렇게 해서 이 좀 이제 이거 지도로 이렇게 찍어보면 반경이 다 확인이 되거든요.
네. 네, 비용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사장님들이 그냥 단순하게 사람 유동인구가 많으면 비싸다, 대신 사람이 많으니까 장사 잘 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도 많고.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뭔가 나의 지출 비용을 그 앞쪽에서 다 잡아버리면 뒤에 앞으로 인테리어, 뭐 집기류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될 때 결국은 좀 이제 예산이 부족하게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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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제가 1번에 만들어놨던 컨셉을 유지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네.
균등하게 내 컨셉이 최대한 망가지지 않는 선에서 이런 전체 비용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컨셉을 우선으로 하는 타협하지 않는 선에서 그거를 비용을 지출을 해야 된다는 거군요.
네네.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장님이 컨셉이 없으면 인테리어 업체에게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공간을 꾸미고 싶다, 이런 확실한 게 있어야 좀 지출, 쓸데없는 지출을 좀 줄일 수 있고, 처음에 할 때 내가 그림으로 주방 동선 뭐 이런 것 정도는 그릴 수 있어야 나중에 큰 후회와 지출을 줄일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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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덕점에 있는데 지금 다른 지점에 이제 출근하셔야 되잖아요. 한번 같이 가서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가보실까요?
네네네. 지금 가는 목동점 같은 경우는 원래 딴 지점에 있었다면서요?
공유 주방 모델로 처음 시작을 한 게 이제 등촌동이에요.
네. 네.
사실 강서구는 배달 시장이 굉장히 큰 곳이거든요. 근데 막상 가보니까 이 정도 매출 가지고는 조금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막상 와보니까 옮기길 이제 잘한 거죠. 또 그래도 이제 경험이 있고 나름 또 축적된 데이터베이스가 있으니까.
네. 네. 그러면 지금 가는 목동점 같은 경우는 목동에 이제 자리를 잡아야겠다고 왜 생각하시게 되신 거예요?
목동은 이 지금 제가 있는 위치가 구가 한 세네 개가 겹쳐요.
네. 네.
그 영등포구, 구로구, 그 다음에 강서구, 양천구.
네. 네. 네.
요게 이제 제 3km 안에 다 들어오거든요.
오.
그래서 일단 그런 면에서 위치적으로 좋다고 생각했고, 또 이제 목동 하면은 이제 또 이 교육열이 또 엄청난 곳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주로 40대 분들의 이제 여성분이 저희한테는 정말 큰 손님이니까, 고객이니까 이분들이 있는 곳에 한번 확 들어가 보자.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요인들로 이제 정하게 됐어요, 이 지역을.
옥동점 처음 들어올 때는 어떠셨어요? 이게 그 예상대로 진행이 되던가요?
그 1, 2, 3, 4번을 다 정말 신경 써서 들어온 곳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연날부터 그냥 잘 되더라고요. 마치 원래 있었던 카페처럼.
그래요?
그래갖고 저도 그게 너무 신기하고.
아담한데요? 생각보다?
네, 이렇게 아담한 이렇게 여러 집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집이 있는 거예요?
네네.
공유 주방에서 일하면 뭐가 그렇게 좋아요, 사장님?
공유 주방은 일단 계약 기간이 짧아요.
어,
최소 6개월까지 해주는 데도 있고 1년까지 해주는 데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조금 짧은 단위가 좀 짧다는 거. 배달은 영순위라고 할 정도로 중요한 게 위치거든요.
네,
근데 이 위치에 대한 검증은 또 이 공유주방 측에서 또 어느 정도 상권 조사를 했고 검증이 됐다.
네, 네, 네,
중요한 것은 기본 시설 또 제공이 있어요. 뭐 이제 냉장고, 이런 뭐 선반들.
네, 네,
저는 이제 카페니까 이 커피 기계만 갖고 들어왔거든요.
네, 네.
이런 것들도 사실 초반에는 엄청난 그 비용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
어, 네,
초기 투자 비용이 적다. 제 매장 말고 이 공동시설 뭐 이런 거에 대한 관리는 다 해주고, 일단 공기가 안 좋아요.
네. 근데 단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왜요?
이게 말 그대로 음식점 11개가 한 곳에 이제 모여 있잖아요.
네,
그래서 막 그 이제 음식, 뭐 기름 이런 냄새들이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네, 어,
이 공동전기료에 대한 부분이 많이 나올 수도 있고, 매장이 그냥 직접적으로 있으면 컴플레인에 대한 걸 제가 빨리빨리 응대를 해드릴 수 있는데, 사실 이 배달은 그냥 불만족스러운 거에 대해서 그냥 리뷰에 달려버리니까 그런 게 좀 아쉽고, 일단 이 배달 매장은 배달 어플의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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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날씨가 안 좋거나 뭐 라이더분들의 출근율이 안 좋거나 뭐 기타 등등의 이유로 이제 장사를 못 할 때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럴 때 이제 매출이 엄청 떨어지죠.
네. 쿠팡이요? 수고하세요.
혹시 카페 창업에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또 있으실까요?
초보 사장님들 만나면 꼭 이렇게 첫 질문을 드려요.
네. 네.
사장님은 이 자영업자의 삶을 사실 수 있냐? 살아내실 수 있냐?
사실 준비가 되셨냐?
네.
네.
그리고 하루에 15시간씩 주 7일을 일하실 수 있냐?
네. 네. 네.
아니면 3년 동안 휴가 안 가실 수 있냐?
네.
아니면 뭐 자고 일어났는데 내 바로 옆집에 카페 생기고 이런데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냐? 쭉 나열을 해요.
네.
그리고 기본 인건비만 받아가고 싶다고 소박하게 시작을 했는데 제가 그렇게 하는데 2년 걸렸다는 것도 말씀드려요.
네.
근데 대부분 겁은 먹는데 포기는 안 하세요.
네.
<laughs> 그래서 창업을 하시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창업을 제가 하지 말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네.
저도 도전을 굉장히 좋아해요. 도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왔고, 근데 저는 그 도전이 좀 준비된 도전이어야 된다.
네. 네.
그 말씀을 꼭 드리거든요.
네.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은 또 있으실까요?
이렇게 좀 어떤 것에 되게 뭐 휩쓸리거나 휘둘리지 않고 지금처럼 좀 잔잔하고 단단하게 이렇게 사업을 좀 하고 싶고, 계속해서 이런 준비된 도전을 더 하고 즐기고 싶어요. 사람들이 더 이제 좋아하는 거, 필요로 하는 거, 이런 거에 좀 더 많이 고민해서 앞으로도 좀 이런 사업을 계속 재밌고 도전하면서 하고 싶습니다. 멈추지 마. 그 네버 스탑 있잖아요.
네?
네.
<laughs> 그게 언제적 거죠?
사장님 포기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고 꼭 지금 힘들 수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으시면 꼭 좋은 날이 올 거라는 마음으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화이팅!